So I, I felt that that was, it felt very special. And it's true, when first time we met, it was as if we'd known each other forever.
Yeah.
<laughs> So we get, we, we're just happy to hang out together.
영화에서만 볼 수 있었던 세계적인 헐리웃 여배우들이 한국 사랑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덕수 엄마 안종희 씨를 지금 서울에 가시면 바로 만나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 한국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던 재밌고 상당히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기도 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사랑에 빠져있는 헐리우드 톱스타 여배우의 아들이 미국의 유명 대학을 포기하고 한국의 연세대에 다니고 있다는 사실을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이 아들의 어머니가 안종희 씨, 바로 안젤리나 졸리입니다. 연세대에 다니고 있는 덕수는 바로 그의 아들 매덕스이고요. 안젤리나 졸리의 한국 사랑은 비즈니스로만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안젤리나 졸리가 한국 사랑에 빠지는 시점부터 미국적인 스토리의 내용을 한 영화조차도 한국에서 먼저 개봉을 알리며 한국 취재진과 기자회견까지 갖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인상적이었던 것은 졸리가 안녕하세요 라고 완벽한 억양으로 인사를 했으며 한국은 내게 너무 특별한 곳이라며 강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꿈을 이룬 듯 너무 행복한 표정을 지으면서 말이죠. 졸리의 한국 사랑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에서도 한국에 대한 사랑을 과감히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인터뷰마다 한국 영화에 출연하고 싶다거나 자주 언급하기도 했으니까요. 그리고 안젤리나 졸리는 이터널스에 함께 출연했던 한국의 배우 마동석의 절친이자 열혈한 팬이기도 합니다. 미국 엘에이 돌비 극장 프리미어 행사에 안젤리나 졸리가 참석하여 해외 방송사와 인터뷰를 하던 도중 예정화와 함께 레드카펫에 선 마동석을 발견하고는 상당히 반가워하며 곧바로 마동석과 포옹을 하기도 했는데요. 마동석은 당시 연인이던 예정화를 졸리에게 소개시켜주는 등 훈훈한 모습이 전 세계에 생중계되기도 했습니다. 이터널스 주연들이 모두 출연해 영화의 에피소드를 밝히는 인터뷰 영상에서 마동석과 졸리가 정중앙에 나란히 앉아 다정히 바라보는 것은 물론 기습포옹까지 하며 우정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영화 촬영하면서 정말 친해졌나 보다. 솔직히 아직도 투샷이 신기하긴 하네. 훈훈한 모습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헐리우드 배우들은 월드 프리미어 행사에 배우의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참석하기도 하는데요. 이날 졸리는 다섯 명의 자녀들과 함께 참석하여 포즈를 취하기도 했고요. 유명 헐리우드 여배우에게 한국 이름이라니, 물론 안젤리나 졸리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해 유쾌하고 재밌다라는 반응도 많습니다. 미국에서도 대표적인 한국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배우로 서울에 전셋집을 얻기도 했다는데요. 그냥 조금 유명한 배우도 아니고 세계인들이 모두 아는 그 안젤리나 졸리가 서울의 전셋집이라니 놀라울 수밖에 없는데요.
졸리는 한국 연세대에 다니는 아들 덕수를 위해 한국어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고 하는데, 한국어를 조금 더 잘하는 매덕스가 엄마 졸리에게 한국어를 알려주고 있다고 밝혀 훈훈한 모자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졸리의 둘째 아들 팍스는 예술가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하고 있고요. 딸 샤일로는 졸리와 전남편 피트의 장점을 모두 빼닮아 정말 완벽한 그 자체로 성장한 것 같아 해외에서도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졸리의 감동적 행보는 끝이 없는데요. 세계적인 배우로서 그치지 않고 선행에 앞장서는 배우로도 유명하죠. 이천 년 초반부터 자선활동가이자 인권운동가로서 본격적인 행보를 시작하며 케냐, 탄자니아, 파키스탄 등 삼십여 개국의 난민 캠프를 자비로 방문해 이들의 처지를 알리고 국제적 원조를 받게끔 힘쓰는데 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딸 이름으로 자하라 어린이 병원을 건립하여 국제적 공로로 유엔 국제시민상을 최초 수상하기도 했고요. 세계적인 유명세로 돈벌이에 끝나지 않고 그 유명세를 진짜 선한 영향력으로 이끌어내는 천사 그 자체인 졸리가 우리 한국을 그토록 사랑한다는 것이 제가 다 뭉클해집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